책 읽고 생각하고 글 쓰고 책생글의 뜨쌤입니다.
책 읽고 생각하고 글 쓰고 책생글의 핫쌤. 와! <laughs> 선생님, 오늘은 저학년, 중학년 비문학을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
네. 음.
저는 어, 이 책 읽으면서 마음이 좀 따뜻해졌어요.
와. 오, 우리 밥상 맛대장 삼총사.
네, 이 맛대장 삼총사 하면 뭐가 있을까요?
오, 음. 된장, 간장, 고추장이네요.
네, 그래서 우리 냉장고 이렇게 열어보면 절대 빠지지 않는 거잖아요.
아. 네. 그쵸.
그죠?
어.
선생님 집에는 독이 있어요?
항아리요?
네, 많죠?
많아요.
<laughs> 많아요.
<laughs>
맞아요. 저희 집에도 있어요.
아.
근데 아이들 집에는 있을지 또 이게 또 궁금하더라고요.
네. 그쵸. 음.
저는 된장, 간장을 담궈 먹습니다.
진짜요?
네, 이 아파트에서도 되더라고요.
어. 이야, 신기하다. 어.
네, 그래서 지금 이제 간장 같은 경우는 한 오 년 된 아주 묵은 간장, 시간장이 있어요.
<gasps> 와. 아. 네.
아이들이 지금 어릴 때는 좀 인스턴트나 이런 거 좀 좋아하기도 하는데 이십 대가 딱 넘어가니까 너 뭐가 제일 먹고 싶어?
음. 네. 네.
라고 질문을 하면 엄마 밥, 음, 어, 집밥 이러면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엄마 밥, 집밥. 음, 음.
그리고 왜 항상 떠오르는 게 딱 두 가지 정도 아니에요?
음. 음.
된장찌개, 김치찌개.
어.
이 책은 비문학이죠. 근데 비문학인데 아이들한테 이렇게 던질 질문들이 되게 많아요.
네.
우리 밥상의 맛대장 삼총사, 그럼 뭐가 있을까?
네.
이제 여긴 좀 가려주는 게 좋겠죠? 그럼 아이들은 이 그림에서 유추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제목에서. 네. 음.
그래서 다 맞출 수도 있고 못 맞출 수도 있고, 아니면 너가 생각하는 우리 집 맛대장 삼총사는 뭐니?
음.
너가 생각할 때는 이 된장, 간장, 고추장 들어가는 음식엔 뭐가 있니? 언제부터 먹었을 것 같아? 너는 이 음식 먹었을 때 엄마가 어떻게 만들어줬을 때 그 음식이 맛있었어?
음.
어떻게 만들 것 같아?
오.
이건 정말 상상 이상일 것 같아요.
음. 음.
왜냐면 저도 처음에는 안 담궈 봤을 때는 뭐 맨날 이렇게 책에서 통해서만 읽을 때는 이게 뭐 무슨 얘기인지 잘 몰랐어요.
음. 음.
근데 제가 한번 담가 보니 아, 이 얘기가 이 <laughs> 이야기구나 라고 연결이 되더라고요.
음. 음.
여기 너무 신기했던 건 전 처음 알았어요.
음.
지역별로 항아리 그 입구가 다르더라고요.
음.
크기가.
음.
저는 이 책을 아이하고 함께 읽으면서 정말 재밌는 독후 활동은 뭐냐면 아이와 함께 된장찌개 끓여보기.
음. 아, 음.
네.
가정에서 해볼 수 있는 거네요.
네. 이게 보니까 저희 큰아이하고는 좀 뭔가 이렇게 음식 만드는 시간이 많이 없었는데 둘째 아이하고는 음식을 많이 만들어 봤거든요.
아하. 음. 음. 음.
근데 둘째 아이가 성장해서는 자기가 음식을 다 만들어요.
음. 음.
이게 또 되게 도움, 좋은 것 같아요.
오.
살면서의 지혜인 것 같아서 어딜 가도 이 친구는 뭐 뚝딱뚝딱 만들기도 하고 하니까.
음.
그래서 어릴 때부터 엄마하고 이렇게 된장찌개도 같이 끓여보고 고추장 들어가는 음식도 한번 해보고, 저는 대표적인 게 떡볶이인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아이하고 같이 요리하는 시간을 독후 활동으로 넣는다면 이런 비문학 책 같이 읽을 때마다 아이의 머릿속에는 행복한 시간으로 남지 않을까요?
와. 어. 그래요. 음. 와, 좋겠다.
네, 그래서 저는 이 책을 추천합니다.
음. 음. 와, 재밌겠네요.
네.
와.
여러분, 독서하세요.
오늘도 독서하세요.